안녕하세요.
아, 거래하면 안 돼.
야, 타는 애가 있다.
저 이거
그거 타는 애가 있는 뜻이잖아.
이거 가짜인데.
이거 갑자기 튕겨가지고 씨발.
가짜인데.
저 튕겨가지고 다시 했습니다.
야, 너 타는 거 있는데 그거라는 사람이 더 이상해.
저 이거 토, 초보입니다.
가, 가짜예요, 이거.
한, 한 시간 뒤.
한,
한 시간 뒤.
지름길 안 써. 지름길 쓰려고 방금 떨어진 건데.
저희 지금 이만큼 왔습니다. 어, 나 피 좀 채워야겠다.
어, 돌아왔다. 초록색이야, 다시.
저 지금 다 했습니다.
시간 끌었어, 젠장.
한 시 삼십 분, 맞죠?
에.
삼십 분.
에.
사십 분이었나?
한 시 삼십 분. 맞아요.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제가 못 깨면 당신한테 눈패스 주겠어.
네, 준비, 시작!
근데 이미 가고 있어. 나 노란색.
날아유,
잘 가세요.
이제 고래 쓰면 보라색.
날아유, 우왕.
곧 있으면.
보라색이라고요?
곧 있으면요.
아니, 근데 죄송한데요. 처음부터 시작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뭔 개소리? <laughs> 나, 나 방금부터 처음부터 시작했는데?
씨발,
내가 네 시 삼십 안에 깰게.
씨발.
네 시 삼십 분.
음,
네 시 삼십 분으로 알람 맞출 줄 몰라?
아니, 맞지.
너 시간초만 될 줄 알아?
아니,
그럼 그 시간으로 알람 맞춰놔.
맞춰놨어요.
아하. 뿅. 이제 보라색. 볼 수면 있어. 안 가. 지희도 열심히 하고 있어. 지희는 왜 하는 거야, 어차피. 근데.
영상 찍고 있어서.
아하. 이제 좀 진한 보라색 났어요. 살짝 여, 완전 영보라색에서 그냥 보라, 보라로 왔어요.
보라?
보라요.
보라?
연보라에서 그냥 보라로 왔어요.
<laughs> 영보라? 오모스? 말한 건가요?
떨어질 뻔했잖아, 말 걸어가지고. 너한테 눈패스 줄 뻔했어, 지아야. 지희 덕분에. 지희 때문이라고 말한 적 없어. 지희 덕분에라고 했어.
아니, 그렇게 말해도 난 하나.
안 달았고. 피 달아가지고 개뜬금없게 갑자기 죽으면 진짜 개빡치겠다. 아! 아!
죽을 뻔했어.
아!
진짜 한, 간발의 차이로 진짜 죽을 뻔.
아. 뭐야, 뭐야. 어, 으아, 나랑 못 베이비.
지야 어디야?
나 지금, 나 파랑색, 나 연한 파랑색이었는데, 지금 연한 핑크색으로 왔어.
음.
떨어져가지고.
죽겠는데? 왜 피 채우고 와? 피 채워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없어.
그냥 조심해서 가는 건 어때?
근데 앞으로 네 개 더 남았는데. 피가 지금 빨간색이야.
어.
이거 한 번 더 하면 죽겠는데? 좀만. 피, 피 좀 쳐. 피, 피 댄스, 피 댄스! 잠깐만, 피 채우고, 잠시만요.
그럼 내 핸드폰이랑 바꿀래?
채우고. 아니.
내 핸드폰 피 다 차 있는데.
뭔 소리.
지금 다 안 차 있지만.
아, 예. 와, 한 시간 남았어. 이제 한 시간 남았어. 아, 피야 빨리 차.
좀 기다릴게요.
고. 이렇게 피가 노란색.
그리고 저의 목적은 지금 초록색까지 가는 겁니다.
으악!
또 이제 좀 대성이네요.
찐보라야. 이제 곧 있으면 이제 찐보라야.
어이, 지금 뭐라? 어몽어스?
찐보라. 찐보라가 범인이야.
지금 뭐라?
찐보라.
지금 보라는 없고 연보라랑 그냥 보라가 있어요. 어, 이쪽에서 조금 이쪽에 떨어졌는데.
야, 지! 내 걸려, 왜?
따라유, 따, 따, 따라유, 우, 우.
왜 렉 걸려? 아이씨, 렉 걸렸어, 렉 걸렸어, 렉 걸렸어.
내 걸렸는데 살았다.
렉 걸려가지고 보라색으로 떨어졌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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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젠장. 얘 지었다 진짜 펫 주는 거 아니야?
나라유, 나, 으, 살았다.
나 그럼 좌절할 거야.
으아! 어, 어, 어.
다시 찐보라 도착. 아니, 갑자기 렉 걸리는 게 어딨는데.
저 흰색까지 가겠습니다.
갑자기 멈추.
지금 흰색입니다.
이러면 진짜 나를 좌절을.
흰색이라고 했나? 으악! 아.
좌절해, 좌절해, 좌절해 더해서. 어머 깜짝이야. 피가 없어요.
으아!
피가 없어요. 피가 없어요.
으아!
죄송, 죄송해요. 아, 나 이거 깨, 나 이거 처음에 깰 때 잠깐만 피, 피 채워야 돼. 잠깐만. 피 댄스, 피 댄스, 피 댄스 못해요 여기는.
나 이제 흰색이야.
그냥.
나도.
와, 벌써 대박.
어, 나 왜 죽어? 아, 씨! 나 죽었어!
거기 피 많이 나는 구간이야.
나 피나는 게 안 보여.
난 보여.
나도 안 보였어.
아, 아, 아파. 좀 기다릴게요.
다리 아파.
이쪽에 피 다 채웠습니다.
나 스피드 타워 할 거야.
아, 아파.
지희야, 다 깨면 스피드 타워 하자. 아니, 스피드 타워 못 깨면 그거 나죠.
오케이, 피 다, 다 채웠고.
이러면 내가 진짜 화가 날 거예요.
<laughs>
때릴 순 없어요. 왜냐면 제가 다 편하거든요.
네!
아니, 스피드 타워.
깨지 말자.